여러분은 언제 믿기 시작하셨습니까? 여러분이 믿기 시작했을 때 무엇을 믿기 시작하셨습니까? 무엇을 믿으면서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나요? 하나님은 사람을 믿게 하기 위해서 많은 방법을 사용하세요. 누구 손에 이끌려서 교회 가서 은혜 받게도 하시고, 병에서 고침받게도 하시고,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경험하게 하시고, 뭔가 신적인 존재가 계시구나 하는 걸 생각하면서 교회에 나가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기도 하세요. 그러나 성경을 찾아볼 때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믿음의 출발은 이렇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시는 것이니 내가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여기 보시면 뭘 보여줘서 믿어서 구원받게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을 보고 믿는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기를 원하신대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 기적, 오병이어 이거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게 하기를 원하신다. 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믿음이 시작되기를 원하시는지. 고린도전서 1장 18절 보세요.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나, 지금 멸망 중인 사람들은 십자가와 관련된 말이 나면은 어리석게 보인대요. 복음 전할 때도 그런 거죠. 아, 내가 십자가 얘기를 하면 나를 우습게 생각할 거 아니야. 좀 멋있는 이야기 해야지. 온갖 지혜를 동원해서 막 믿음이란 무엇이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지혜로운 사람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사람들의 총명을 폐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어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할 때 십자가 이야기가 촌스럽게 들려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죄인인데 죄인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그 이야기 때문에 자기가 무릎 꿇어지고 믿어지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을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서 병 나으면 내가 믿지. 내가 사업 잘 되면 믿지. 이런 어떤 전제 조건을 가지고 믿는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 때문에 믿음이 시작되게 되는 그런 일을 주님이 원하세요. 그래야 신앙생활 도중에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돼야 내가 믿고자 하는 의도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 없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사탄은 복음을 변질시켜서 우리의 믿음을 막 변질시켜 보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주시되 특별히 우리의 눈을 열어서 십자가로부터 믿음이 출발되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되시기를 바랍니다.